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현재 영상 녹화 시작 시간 오후 2시 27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간 잘 좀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종가에 또 시세가 어떤 식으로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녹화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LG화학의 주가는 23만원 정도 이렇게 머물러 있다. 확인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도 소폭 상승, 에코프로 머티나 에코프로 BM도 뭔가 상승을 좀 이제 제대로 준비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2차전지 섹터가 대세 상승을 그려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감히 여러분들께 예언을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그렇게밖에 갈 수 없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고 앞으로도 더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 시세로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세가 다 나타나고 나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 늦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늦지 않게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뭔가를 대비할 수 있게끔, 그리고 심지어 저는 뭐 LG화학 어차피 많이 물려 있어서 이제서야 뭐 대비를 하고 뭐 한다라고 해도 의미가 없다, 너무 많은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손실이 크신 분들도 생각보다 쉽게 복구를 빠르게 가능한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신규로 매수를 하려고 하는 분들께는 그만큼이나 또 thank you죠. 수익이 굉장히 크게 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 그래서 전반적으로 한번 내용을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 나중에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때 가서 취소하셔도 되니까 지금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너무나 좋지만 좋아요는 영상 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마음에 들면 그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 여러분들 구독만 지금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LG화학 중심으로 먼저 이걸 알고 가셔야 돼요. LG화학도 취급하고 있는 사업이 꽤나 많아요. 그렇죠? 첨단 소재부터 시작을 해서 LG엔솔에 대한 연결이익, 그 다음에 석유화학 쪽도 취급을 메인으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바이오도 일부 하고 있어요. 특히 첨단 소재 안에서는 하고 있는 게 정말 많습니다. 양극재도 하고 있는 게 있고 CNT 도전재도 하고 있기도 하고요. 또 기타 그 밖에 연구개발 중인 몇 가지들이 있어요. 무엇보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거, LG엔솔의 지분을 정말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 7, 80%대 LG엔솔을 보유하고 있는데 LG엔솔로부터 연결 이익으로 돈을 버는 구조. 그래서 LG화학의 연결 실적을 보면은 LG엔솔을 포함한 첨단 소재 파트까지 같이 다 묶어서 보면은 이게 절반 가까이 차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일단 석유화학 파트는 경기가 너무 좋지 않아서 불황인 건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얘는 일단은 불황이고 돈 안 되는 일부 사업부를 매각을 하고 있는 거 저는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이 LG엔솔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가치가 LG화학에 제대로 반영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LG화학만 놓고 봤을 때 물론 물적 분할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욕을 많이 먹기도 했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지금 LG엔솔의 지분을 보유를 잘 하고 있고 그로 인한 가치가 LG화학의 카운트가 전혀 되고 있지 않은 상황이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코리아 디스카운트니 뭐니 이런 이야기가 자꾸 나올 때마다, 혹은 저 PBR, 우리나라는 저렴한 기업들이 너무나 많다. 근데 그게 장점이 아니라 단점인 거죠. 구조적으로 올라갈 수 없는 상황과 환경이라는 거를 대놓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굉장히 치명적인 단점 중에 단점인데, 그걸 이제 이재명 정부가 출범을 하면서 싹 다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고, 실제로 내일이면 상법 개정이 통과가 되겠죠. 자, 그래서 상법 개정안이 무조건 통과시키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실제 지금 국힘에서도 이거를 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대 야소인 상태이잖아요. 그러니까는 국힘이 사실 이거를 오케이 하지 않더라도 사실상 통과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민주당이 밀고 나가는 것만 가지고도 여당만으로도 이 상법 개정안이 통과가 될 수 있는데, 심지어 국힘도 이걸 오케이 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통과가 되겠죠. 그래서 상법 개정 플러스 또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겠다라는 이재명 정부의 강한 정책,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주식시장이 대체 수단으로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무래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에 너무나 많이 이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주식시장 쪽으로 자산 분배가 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해주고 있고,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나라 경제를 살리는데도 부동산으로만 너무 치우쳐져 있는 게 굉장한 리스크가 됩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이라는 건 여러분들 뭐 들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 빚을 반드시 끼고 가야 돼요. 그렇죠? 부채와 대출을 반드시 끼고 가야 되는데 그게 가계부채로 잡힌단 말이에요. 그렇죠? 부동산 시세가 올라간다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자산 가치는 올라가지만 실제로 그 돈이 시장에 풀립니까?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부동산, 여러분들이 매입할 때는 예를 들어서 1억에 매입을 했는데 지금 시가가 3억이래. 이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밖에 나가서 돈 많이 펑펑 쓰고 합니까? 실제로 돈 잘 안 써요. 그리고 주거를 같이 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당장에 돈을 벌었다라는 느낌 그렇게 크게 받지 못합니다. 내가 뭐 숫자로 자산으로서 신고된 금액 기준으로는 내 자산이 그만큼 높다라는 걸 인정받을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 내 호주머니에는 그렇게 큰 돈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큰 돈이 발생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내 집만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전체적인 평균 집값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차피 1억인 집값 3억에 팔아봐야 또다시 이사를 할 때는 어차피 또 비싼 집을 사야 돼요. 그러니까는 또 대출을 끼게 되고 대출 금액 자체도 계속 늘어나고 가계 부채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가계 부채가 그렇게 늘어나게 되면은 국가의 부채 비율도 늘어나게 되는 거고, 그러다가 자칫 잘못해서 어디선가 부러지게 되면은 이제 외환 이탈부터 시작을 해서 신용등급 강등 뭐 여러 가지 대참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부채의 성질과 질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근데 주식시장이 활성화된다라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을 벌면 실제로 지금 현금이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실제로 현금이 생긴 거나 마찬가지고, 그리고 주식을 투자해서 버는 돈은 약간 그 꽁돈 심리가 좀 있어요. 쉽게 돈을 벌었다라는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꽁돈 심리가 있다 보니까 실제로 이거는 소비로 많이 이루어진다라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돈이 있는 사람들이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어느 정도 돈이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은 진입장벽이 존재를 해요. 근데 주식시장은 진입장벽이 없죠. 그냥 현금 가지고 다 할 수 있고, 심지어 부동산도 대출 낄 때는 신용이나 이런 거 소득 같은 거 다 따지잖아요. 주식은 신용을 가지고 끌었을 때도 신용 불량자만 아니면 신용 갖다 끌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주식시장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서민들까지도 굉장히 국민들이 많은 계층이 이 시장에 뛰어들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번 돈은 소비로 직결될 수 있다라는 거고 건전한 자산 증가죠. 왜냐면은 부채가 없으니까. 신용을 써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결국에 강제로 청산 다 당하기 때문에 부채가 누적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활성화되는 게 한 나라의 경제가 커가는 데 있어서, 성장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주축이 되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부분들을 알고 있고 이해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을 계속 활성화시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책들을 펼치고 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도 인지하시고 지금은 주식시장을 좀 적극적으로 뛰어들어야 되는 타이밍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지주사의 성향도 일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연결이익 기준으로 LG엔솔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거, 이거 제대로 지금 인정받고 있지 못하단 말이죠. 그러면서 LG화학도 만년 저평가 종목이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업황이 안 좋은 것도 인정하지만 이렇게 지금 들고 있는 이런 것들도 인정을 못 받고 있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인해서 제값을 평가를 받는다면 지주사의 성향도 일부 있어서 충분히 주가가 디스카운트가 해소가 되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조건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 PBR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일 때 LG화학이 지금 유독 2차전지 섹터 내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LG화학이 오늘 급등이 시작된 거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보시면 두 번째 그래프가 하나 있죠, 차트에. 이 그래프가 지금 공매도 수량이에요. 공매도 수량이 바짝 줄어들었죠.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공매도 수량이 바짝 줄어들면서 바닥에서 급등 나오기 시작합니다. 악성 매물들이 지금 또 방해하는 요인들이 하나씩 사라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LG화학 첫 번째 상법 개정을 비롯해서 저 PBR 관련된 종목들 움직이는 거, 디스카운트 해소에 대한 거, 요거를 이 수혜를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2차 전지 섹터가 지금 너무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전히 부정적이고 안 좋은 이슈들이 많기는 한데요. 심지어 SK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유사업, 정제 마진도 괜찮아지고 있기는 한데요. 심지어 미국에서 배터리 출하량이 급등을 보이고 있고요. 정제 마진도 5년 내에 최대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이 유독 크게 급등을 보인 부분들도 있고 실제로 지금 미국 배터리 공장의 가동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해요. 거의 100% 가깝게 가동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놓고 봤을 때 업황이 저점을 찍은 거는 더욱더 확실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2차전지 뭐 전체적으로 통으로 다 같이 세트로 움직일 수는 없겠지만 하나씩 저점에서부터 고개를 들기 시작하고 또 고개를 든 이유가 업황에 대한 turnaround라든지 실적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새로운 신기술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부각되면서 움직이고 있고 또 LG화학처럼 만년 저평가인 이유가 어떤 구조적인 문제였잖아요. 그 구조적인 문제들이 해소가 되고 해결이 되고 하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다라는 걸 지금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보셔야 될 만한 내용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무리해서 숏베팅, 하방 베팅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인버스 절대 안 됩니다. 지금이라도 말씀드리건대 최근 한 7, 8일 동안에 코스닥이 제자리에 거의 머물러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제 시장 꺾인다, 뭐 아무 근거 없이 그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주도주의 흐름은 바뀔 수는 있어도 여기서 시장이 밑으로 꺾여서 꼬꾸라 내려오진 않습니다. 이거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인버스, 하방 배팅 무리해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주식시장은요, 유동성에 의해서 움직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코로나 때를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코로나 유동성 장세 때 한참 시장 많이 올라갈 때 고객 예탁금이 72조까지 올라갔었어요. 근데 지금 얼마입니까? 69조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지난주 기준 66조, 67조까지 올라와 있다가 이번 주 들어서 69조까지 올라와 있어요. 고객 예탁금이 69조라는 건 여러분들 시장이 빠질 때 밑에서 떨어지면 매수하려고 입 벌리고 대기하고 있는 자금이 69조라는 거예요. 근데 이 돈이 들어왔는데 어디로 나가냐? 지금 당장 안 나갑니다. 그리고 차트를 놓고 와서 말씀을 드리면, 자, 코스닥 기준으로 이제 주봉 차트인데요. 이 구간이 있죠? 표시한 이 구간이 이제 72조였던 거예요. 여기가 72조인데 지금 여기가 얼마? 69조다. 자, 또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 72조는 저점에서부터 더블로 올라왔을 때 72조인 거예요. 고점에서 72조가 형성이 된 거고, 심지어 이때 당시에 무슨 말이 있었냐? 6월 달에 미국 기준으로 했을 때 테이퍼링이니 긴축이니 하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잠궈버리겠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72조의 정점을 찍고 이때부터 이제 주식 그만해야 된다, 도망가야 된다 이러면서 고점 찍고 빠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제 시작해요. 지금 여러 가지 법안이 나와. 상법 개정, 저PBR, 디스카운트 해소부터 시작해서 지금 13조 원 추경 예산, 그쵸? 소비 민생 살리겠다라고 또 돈 쏟아붓고 있죠. 69조가 시작인 금액과 72조가 끝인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72조가 정점일 때랑 69조가 저점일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말은 즉 지금 이제 시작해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 이 72조가 언제든지 뺄 수 있는 상황일 때와 69조를 뺄 일 없는 지금, 이렇게 키워드를 잡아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으로부터 주가가 조금만 밀려 내려와도 얼마든지 저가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69조 원이 지금 대기하고 있고, 무엇보다 LG화학같이 이런 종목들도 보시면 공매도가 지금 평균 수치도 안 됩니다. 우리 일평균 공매도 거래대금이 11조 정도거든요. 근데 지금 9조 원대밖에 안 돼요. 근데 이마저도 지금 숏커버링에 대한 리스크가 있다. 숏커버링이라는 거는 공매도가 이제 청산을 해가지고 갚아야 돼요. 갚는다라는 거는 매수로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69조 원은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는 순수 현금인데 9조 원은 공매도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장이 더 올라가면 탈탈 털리면서 청산당하면서 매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수요들도 9조 원이나 대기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럴 때 드라이브 안 걸면 주식으로 돈 못 벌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 주식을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그런 판이 제대로 깔린 상태이자 그 중심이 또 2차 전지가 된다라는 겁니다. 아무도 2차 전지는 거들떠 보지도 않거든요. 지금도 많이 올라간 뭐 두산에너빌리티 뭐 이런 종목들만 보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주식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 매수의 기준들이 있고 그 매수 기준마다 또 얼마만큼의 기간을 끌고 가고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되느냐가 다 달라요. 근데 보시면 가장 표준적인 매수 이론 첫 번째, 박스권 매집. 장기간의 기간을 두고서 그냥 이 박스권 안에 잘 묻어두는 거예요. 근데 특징이 뭐냐? 가격을 그렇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 구간을 넘어서면은 뭔가의 특별한 사업의 내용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 관점에서 그냥 가격은 무시하고 그냥 담아서 모아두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박스권 매집이고, 이거는 뭐예요? 장투하는 분들에게 적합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낙주 매집이라 그래서 박스권 혹은 중간중간에 급락이 나올 때만 모아가는 전략이에요. 급락이 나올 때만 싸게 모아서 급등에 끌고 가는 전략. 이게 낙주 매집입니다. 근데 이제 세 번째는 또 뭐냐? 이런 기간, 이렇게 들고 있는 기간조차 나는 기회비용을 날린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기간은 들고 가지 않고 의미 있게 시세가 돌파가 나오거나 상승이 제대로 출발한 시점에 그 초입 구간에 뛰어타가지고 나는 수익을 낼 것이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뭐 잘하면 다행이죠. 돌파 매매와 신고가 매매인데 이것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 괜찮은데 또 신고가에 진입을 하는 순간을 고점이다라고 생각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분들은 수익 못 내는 거지. 어쨌든 여기서 들어가더라도 2배 이상 수익을 내잖아요. 지금 보시면 제가 3만 원에다가 선을 그어놨잖아요. 근데 고점이 74,000원. 정말 단기간 안에 2배 이상 수익을 낸다. 근데 이제 이거 보시면 1년, 2년, 3년, 4년을 보유했다가 한 4배씩 수익을 내는 경우들도 있겠지만 효율적으로 신고가 가는 것만 컨택해서 2배 이상 수익 내는 뭐 이런 루트도 있다. 근데 되게 웃긴 건 뭐예요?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이런 가격, 이거 뭐 하려고 지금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이런 건 쳐다도 보지 마세요. 이미 늦은 거잖아. 앞에 말씀드린 이러한 매수 타점이 아니라면 그러면 거들떠보지 마시라는 거예요. 혹은 내가 놓쳤다, 얘가 지금 계속 가고 있다, 그러면 그 후발주자를 사야죠, 여러분들. 아니면 바닥에서부터 이제 추세를 바꾸고 제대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이런 주식들을 사야겠죠. 근데 이건 도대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 자리에 사서 얼마나 많은 수익을 낸다고. 이해가 되십니까? 이런 거 절대 하지 마라. 그러면 LG화학도 보면 어때요? 또 바닥에서부터 머리를 들기 시작했는데 지금부터 이제 스타트 끝난다라고 생각하고 여기서부터 쳐다봐도 되고 지금 사도 되는데 이건 또 오늘 8% 올랐으니까 많이 오른 거야. 혹은 이거 지금 바닥 아니야. 2차전지는 아직 안 돼. 이런 쓸데없는 아집과 고집으로 또 매수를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단언컨대 말씀드리지만 LG화학 지금 사도 됩니다. 지금 따라 타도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것까지만 말씀드려 볼게요. 이런 내용들도 뭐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다 포괄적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함께 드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주환원 강화 기조부터 시작을 해서 한국의 디스카운트 해소에 대한 것들, 부동산은 잠그고 있죠. 근데 주식시장은 열어주고 있죠. 이런 정책이 빠르게 추진이 되고 있고, 대놓고 주식하라고 판 다 깔아주고 있는데 아우 나는 현금이 없어요. 다 물려 있어요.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들. 다 핑계고요. 여러분들이 갈아탈 생각 안 하시는 것 뿐입니다. 손절을 하더라도 갈아탈 건 과감하게 갈아타서 수익으로 빠르게 복구하기에 너무 좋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물려있다고 그냥 쩔쩔매지 마시고 뭐라도 행동을 취하셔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시장이 지금 이만큼이나 올라왔는데 이거 가지고도 복구가 안 됐다라는 거는 그 종목은 여러분들 들고 가면 안 될 종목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예요. 그것도 잘 한번 참고해 보시고, 아무튼 그래서 지금은 대놓고 주식하라고 다 떠먹여주고 있는 시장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대놓고 또 말씀드릴 만한 종목들, 하반기 역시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은 한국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코스닥 레버리지, 이거는 뭐 여러분들께 수차례 말씀을 드렸죠. 8,000원 오늘 살짝 넘어서고 있는데 8,000원 밑에서는 담으셔야 됩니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막차입니다. 못 먹어도 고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코덱스 바이오, 코덱스 헬스케어 아닙니다, 여러분들. 코덱스 바이오를 보셔야 되는데 코덱스 헬스케어는 코스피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중심으로 비중이 너무 높아요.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셀트리온 같은 것 때문에 비중이 너무 높아서 그거는 조금 효율성이 떨어지고, 코덱스 바이오는 코스닥 종목들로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2차전지와 바이오 사이클이 남아있거든요. 조만간 박스권 돌파하면 대시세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코덱스 바이오 차트인데 주봉으로 놓고 보면 어때요, 여러분들? 박스권 돌파하려고 지금 폼 잡고 있죠? 이거 돌파 나오면 크게 뻗어갈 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바이오가 이제 주인공이 되어줄 차례고요. 타이거 지주회사, 이것도 제가 지난번부터 여러분들께 계속 보라고 말씀드렸죠. 상법 개정, 저 PBR, 이거는 뭐 당연히 타이거 지주사를 봐야 되는데 오늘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지금 뻗어가고 있죠. 일본 기준으로 했을 때 오늘 신고가 한 번 더 갔고요. 아마 7월 달에 발표가 될 것 같기는 한데 이번 달 하반기 중에 중국인 관광객 무비자 입국 허용에 대한 거, 그럼 여행주나 화장품 이런 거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2차전지, 지금 두세 개 종목만 잘 골라도 두세 배는 거뜬히 수익 낼 수 있는 위치가 될 것 같고요. 혹시나 그런 부분이 안 된다라고 하면, 특히 전략적으로 한번 고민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2차전지 산업 레버리지, 이걸 한번 잘 고민해보세요. 2차전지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손실을 좀 많이 보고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예를 들어 LG화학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다. LG화학 여러분들 예를 들어 반토막 났어요. 그러면 지금 23만원인데 반토막이면 46만원 정도가 여러분들의 매수가일 확률이 높겠죠. LG화학이 46만원까지 여기까지 올라오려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두 배가 올라야 돼요. 그렇죠? 근데 LG화학이 두 배 오르기는 솔직히 빡세잖아요. 근데 장기 이평 추세만 돌파해서 대략적으로 30만 원까지만 올라와 줘도, 이 30만 원까지만 도달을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2차전지 섹터가 전체적으로 같이 움직이면서 장기 이평까지만 이렇게 같이 머리를 딱 들어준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2차전지 산업 레버리지 기준으로 놓고 보면 여러분들 장기 이평 살짝 넘는 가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1750원, 1800원이에요. 얘 지금 870원이죠. 여기서부터 두 배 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LG화학 마이너스 50% 손실 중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1억을 넣었는데 5천만 원밖에 안 남았어. 마이너스 5천이에요. 그러면 남아있는 5천만 원으로 이 종목으로 갈아탔을 때 얘가 지금 두 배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 말씀드렸죠? 그럼 두 배 나면 5천 1억 되죠? 원금 복구 되는 거예요. 이거 꼭 한번 공부해 보세요. 이렇게 제가 쉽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해가 안 되신다면 이 상품이 어떤 식으로 지금 구성이 돼 있고 어떻게 복구가 가능할지, 2차전지 산업이 지금 얼마만큼 올라올 수 있는지 현실적으로, 그래서 일부만 올라오더라도 충분히 복구가 다 가능한 그런 전략이니까 이걸로 갈아타는 것도 한번 고민을 해보실 필요는 있어요. 물론 신규로 매수하기에도 너무나 좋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근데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 꼭 인지하셔야 되는 거고, 음봉에 사셔야 됩니다. 음봉에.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전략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싹 다 해드렸습니다. 실제로 저희 정규반에서는 최근에 여러 가지 종목들로 정말 다양하게 수익을 좀 만들어내고 있고, 여러분들께 영업할 생각 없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그냥 구독만 꼭 부탁드리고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꾸준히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제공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종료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일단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